이노와이어리스 종목 분석 리포트. 실적 개선 추세, 미국 장비 업황 회복, 투자 의견 매수, 목표주가 4만원. 이노와이어리스는 1분기 실적 부진에도 불구하고 2025년 연간 실적 호전이 예상되며 투자 의견 매수 목표주가 4만원을 제시한다. 1분기 매출은 379억 원으로 전년 대비 6% 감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48억 원으로 적자를 기록했지만 2분기부터 매출 증가와 함께 흑자 전환이 기대된다. 스몰셀 매출이 일본과 국내에서 증가세로 전환되고 방산 부문도 본격 기여할 전망이다. 특히 미국과 한국에서 고마진 시험장비 매출이 하반기부터 확대될 가능성이 크고 주파수 경매 수혜도 기대된다. 연초 실적은 비수기의 영향이 컸지만 하반기에는 미국 FCC의 5G 테스트 확대와 함께 시험장비 수요가 증가하며 업황 반등이 예상된다. AI 탑재형 장비와 신규 매출처 확보, PBR 1배 미만의 저평가 매력 등을 감안할 때 단기 장기 모두 투자 매력이 높은 상황이다. 이노와이어리스는 과거에도 통신장비 업황을 민감하게 반영한 기업으로 이번에도 미국을 중심으로 한 회복 국면에서 수혜가 예상된다.